내년이면 환갑을 앞두고 있습니다. 며칠 전부터 잠이 오지 않고 자다가 깨는 일을 반복합니다. 삶이 무기력하고 의욕이 나질 않네요. 실적 90% 달성, 최우수 사원상. 불과 5년 전까지만 해도 누구나 알만한 대기업의 후배들의 존경까지 받으며 승승장구하던 저였는데요. 50대가 되면서 점점 입지가 좁아져 전에 다니던 회사를 과감히 명예퇴직하고 중소기업에 재취업했습니다. 그렇게 업무에 적응한 지 11개월, 갑자기 어제 인사팀을 통해 제가 권고사직 대상이 됐다는 소식을 접했습니다. 눈앞이 깜깜하더군요. 당장 가족들에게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내가 이렇게 무가치한 사람이었나 싶더라고요. 다시 취업을 준비해야 한다니 막막했습니다. 오로지 일밖에 모르고 살았던 저였는데 삶에서 일을 지우니 저조차도 지워지는 것 같습니다. 돌이켜보니 좋아하는 취미 하나조차 가져본 적 없네요.
앞으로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사느냐는 스스로에게 어떤 삶을 준비해두고 어떤 태도로 살아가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나의 행복을 스스로 정의하며 나만의 유연함을 찾는 세 가지 방법을 소개합니다. 바쁘게 달려온 만큼 나의 몸과 마음을 위해 인생의 첫 쉼표를 찍어보세요. 휴식을 사치로 여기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잠깐이라도 넉넉히 쉬고 재충전을 해야 정신적 여유도 생겨납니다. 진정한 행복은 플로우, 즉 몰입을 경험하게 해주는 활동을 통해서 누릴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여러 운동과 창의적인 취미 활동을 통해 행복을 경험할 수 있다는 말이죠. 사회적인 명성과 상관없이 나의 행복을 목표로 하는 활동에 몰입해보세요. 현재의 삶이 힘들지라도 지금 이 순간만큼은 당신이 걱정하고 있는 미래보다 훨씬 아름답습니다. 미래에 대한 불안을 접고 현재 이 순간에 얼마나 집중할 수 있느냐에 따라서 마음의 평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앞으로 남은 수십 년의 삶도 그냥 흘러보내기에는 긴 시간입니다. 미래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는 누구도 알 수 없지만 생각의 방향은 나 스스로 조정할 수 있습니다. 숨 가쁘게 돌아가는 일상과 공허한 삶에서 목표를 잃었다면, 스스로 삶의 방향을 조절하고 싶다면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유연함의 태도입니다. 남은 나의 인생 이막은 남을 위해서가 아닌 나로 온전히 설 수 있는 삶을 꾸려가세요.